네, 안녕하세요. 수학 강사 김태영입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지산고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총평 같이 보겠습니다. 먼저 시험지 구성입니다. 어, 시험 범위는 무난하게 출제되었습니다. 다항식부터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까지. 그리고 서술형은 따로 없었고요. 객관식 스물한 문항 출제되었고, 지산고 국룰이죠. 사 점 일, 오 점 오. 예, 요 최저점, 최고점 순서대로 오름차순으로 출제되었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경향성 같이 보실 건데요. 어, 문제 스물한 문항의 출처를 이제 각각 분석해 보시면 교과서 열한 문항, 프린트 아홉 문항, 그리고 외무 문항 한 문항 출제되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로 나눠서 특징 한번 같이 살펴봅시다. 첫 번째는 교과서랑 프린트만 이해하면 일 등급이라는 건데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해라는 겁니다. 어, 그냥 이제 교과서 프린트만 뭐 한 두세 번 정도 풀면은 잘 보지 않을까? 아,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단순한 그냥 문제풀이에서 그치시면 안 되고요. 완벽하게 문제 상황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겠다. 지금같이 연계 문항이 굉장히 높은 경우, 다시 연계율이 굉장히 높은 경우에는 문제 변형이 꽤 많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숫자만 바뀌는 게 아니라 상황도 바뀌고 그 안에서 물어보는 것도 바뀌고, 사실 이제 연계가 되는 것 같은데 아, 내가 풀었던 문제는 아니야, 이런 느낌이 든다는 거죠. 아, 그래서 아, 그냥 풀기만 하면 안 돼요. 풀기만 하면 안 되고 확실히 이해해야겠다. 네, 그러면 일 등급입니다. 네, 그러면 일 등급 확보 가능하고요. 두 번째는 작년보다 쉬운데 하지만 어려워. 아, 이거 뭐 그냥 말장난하는 거야? 아, 그게 아니라 말장난하는 건 아니고요. 어, 일단 이제 작년이랑 좀 비교를 해드릴게요. 작년에는 어려운 문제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거는 와, 어렵다 할 만한 문제가 두세 문제 있었는데요. 어, 냉정히 말씀드리면은 이번 시험에는 어려운 문제는 없습니다. 우리 학생 여러분들 지금 네? 이럴 수 있는데 없었어요. 아, 냉정합니다. 이거는 받아들이셔야 돼요. 이번에 어려운 문제는 없었어요. 근데, 근데 만만한 문제도 사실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 잽이 많았다는 거죠. 아, 중간에도 중상 정도? 그러니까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좀 돌아서 가네? 뭔가 최적화된 풀이가 아니네? 아, 그렇게 했으면 시간 분명히 없었을 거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사실 어, 작년보다 어려웠을 수도 있겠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이게 시간 관리가 조금 어려웠을 것 같아요. 만만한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좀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어, 세 번째는 기말고사가 매우 중요할 겁니다. 네? 그러니까 기말고사는 사실 원래 중요해요. 원래 중요한데 더더 중요할 거예요. 자, 그 이유를 좀 말씀드리자면 어, 전 작년처럼 어려운 문제가 정해져 있으면 학생마다 틀린 문제가 비슷비슷해요. 너 어려운 문제 틀렸지? 나도 어려운 문제 틀렸어. 비슷비슷한데, 아, 지금 요 시험 같은 경우는 사실 십사 번부터 이십일 번까지 문제가 그냥 다 비슷해요. 난이도가. 그러니까 십사 번이라고 해서 이십일 번보다 쉬운 게 아니에요. 그냥 십사 번이 이십일 번으로 가고 이십일 번이 십사 번으로 가도 아무런 어색함이 없어요. 그런 문제 구성이기 때문에 학생마다 틀린 문제가 지금 다 다를 거고, 그래서 배점이 다를 거고, 그런 이제 소수점의 혼동 속에서 등수가 결정이 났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받은 성적표에 등수랑 등급에 속으시면 안 돼요. 거기 안에 몇 명이 들어있을지 몰라요. 어, 그냥 이제 수행평가나 기말고사 까딱으로 확 뒤집히고 확 역전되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래서 매우 중요할 겁니다. 네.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문제 같이 보실 건데요. 어, 이번에는 제가 십사 번 문제를 좀 가져와 봤습니다. 어, 중간 십사 번 문제였고, 어, 요것도 이제 당연히 연계 문항이었으니, 어, 저희 이제 실전 모의고사 이외에 이십일 번 문항, 예, 예측 당연히 했고요. 뭐, 요건 이제 누구나 예측할 수 있는 거니까, 예, 이렇게 실전 모의고사에서 네, 비슷하게 나왔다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 다음 문제는 이제 십칠 번입니다. 요것도 이제 연계 문항이었고 거의 상황은 이제 비슷하게 만났, 아, 나왔어요. 비슷하게 나왔는데 제가 이제 문제를 이해해야 된다는 게 뭐냐면, 이해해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이제 원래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 그냥 함수값 묻고 끝났는데, 어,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물어보는 게 달라요. 상황은 비슷하게 주어진 것 같은데 물어보는 게 달라가지고 어떤 기본기, 그냥 이제 수학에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그 문제를 이해하고 푸는 능력, 그 능력이 있어야지 풀 수 있었고, 연계 문항만 달달 푼다고 해서 전혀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거 좀 강조드리고 싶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십구 번 문제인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네, 결국에 이제 이번 시험에서 포인트가 뭐였냐면, 제가 수업 시간에도 굉장히 많이 얘기했는데, 이차함수 최대 최소인데 범위 정해졌을 때, 그러니까 축의 위치가 바뀌면서 최대 최소 이제 정하는 그런 문제가 결국에 이번에 핵심 문제였는데요. 반대로 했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범위가 정해져 있고 축이 옮겨다녔는데, 이번에는 축이 정해져 있고 범위가 옮겨다니는, 네, 그렇게 출제가 됐고요. 저는 실제로 이거를 예측을 했었고, 실제로 수업 영상도 있어요. 근데 학생들한테 제가 이제 누누이 얘기를 했는데, 얘들아 이번에는 그러면 그냥 이거 반대로 해봐도 되지 않을까? 범위가 움직이고 축이 고정되어 있는 거야 라고 해서 좀 더 어렵게 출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사고를 했으면은 당연히 풀 수 있게끔 문제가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추후 학습 전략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번 영상에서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게 교과서 프린트 많이 푸는 거 당연히 중요한데요. 많이 푸는 거에만 집중하지 마시고요. 정확하게 인지하세요. 그 문제랑 쓰인 개념이랑 문제풀이 과정들을 정확하게 인지하시고 어떤 식으로 변형이 되더라도 풀 수 있게끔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대비는 이제 내신 대비 올인원이라고 제 자체 제작 교재로 저는 진행을 하고 있고, 원래 문제랑 변형 문제 같이 문제 풀면서 그 문제 상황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학생들이 이제 자주 하는 실수인데, 특히나 이제 제가 지산고 같은 경우는 얘들아 칠 번 문제, 십일 번 문제, 십오 번 문제 뭐가 어려울 것 같아? 번호가 뒤에 있는 게 어려울 것 같지? 근데 시험장에서 너가 칠 번이 제일 어려울 수도 있어 라고 이제 항상 얘기를 해주거든요. 특히나 이번 시험에도 뼈저리게 느꼈듯이 십 번 중후반부터는요, 그 문제 번호를 자격이라고 생각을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많이 그래. 많이 그래요. 그러니까 십구 번 문제를 내가 못 풀었어. 그럼 내가 감히 그 뒤에 문제를 풀 자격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신단 말이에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아무 상관이 없어요. 지금 문제 자체가 어려운 문제를 팍 내는 느낌이 아니라 비슷한 문제들을 쭉 나열하고 있거든요. 아, 그렇게 해야지 변별력이 더 잘 되기고 하고요. 객관식에서는. 그래서 번호가 무의미하니까 모든 문제 건드려 보세요. 제발. 마지막 문제여도. 세 번째는 네, 결국에 이제 어떤 식으로 대비를 해야 되냐. 네, 요 세 가지입니다. 결국 내신 기출, 그리고 모의고사, 그리고 실전 연습까지 하셔야지 완벽히 대비를 할 수 있을 거고, 자, 내신 기출은 결국에 이제 수학 기본기, 기본 실력을 이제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가 이제 내신 기간마다 진행하고 있는 강좌 및 교재, 완벽한 기본으로 대비하시면 충분하실 겁니다. 그래서 완벽한 기본은 요 입시는이쌤 채널에 제가 강좌 소개 영상이나 교재 어, 소개하는 거 어, 충분히 이제 설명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모의고사 문항을 지금 제가 강조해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일단 외부 문항이 모의고사에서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그 이십일 번, 그러니까 객관식 마지막 문항이 모의고사 문제입니다. 근데 이제 사실 많이 못 알아보실 수 있어요. 이게 모의고사 문제인지. 왜냐면 어, 최근 모의고사 문제가 아니에요. 저는 이제 알아봤는데 되게 오래된 모의고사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약간은 이례적일 수 있는데 어쨌든 어, 기본적으로 모의고사가 요구하는 그런 사고력, 포맷들, 그것만 연습하셨으면은 내가 처음 본 모의고사 변형 문제여도 풀 수 있을 거니까 교육청 모의고사 당연히 공부하셔야 될 거고요. 그리고 실전 연습은 당연히 하셔야 되는 겁니다. 우리 시험장 안에 들어가서는 많은 변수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뭐 기말고사 때 서술형이 있다고 치면은 서술형은 언제 들어갈 것인가? 그리고 서술형 들어간 다음에 언제 다시 객관식으로 돌아올 것인가? 마킹은 언제 하러 들어갈 것인가? 이 문제가 막혔으면은 몇 분 정도 고민하다가 넘어갈 것인가? 그런 것들은 사실 우리가 숙제를 하면서 그냥 문제 풀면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어, 그 포맷에 맞게 정확하게 스물한 문제, 시험범위에 맞는 문제를 풀어다 보면서 나만의 노하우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전 연습, 저는 실전 모의고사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여섯 개 진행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요게 이제 작년도 제 성과고요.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올해 성과는 제가 일부러 여기 이제 비워놨습니다. 아직 뭐, 뭐 백 점도 배출했고 일 등급도 나왔는데 제가 이제 점수가 지금 완벽히 딱 나온 거는 아니고 요 촬영 시기가 그리고 등급 컷이나 이런 것들이 명확히 정해지지 않다 보니까 어, 아직은 이제 제가 조심스러워서 성과에 적진 않았습니다만 여, 앞으로 이제 여기를 같이 채워나가실 그런 학생들은 어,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에도 이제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작년 성과를 이제 설명할 때도 어, 저는 이제 계속 잘할 거다. 실제로 이제 작년 성과보다 올해 성과가 이미 더 괜찮거든요. 이미 더 좋아요. 그리고 앞으로 더 잘할 거고 어차피 제가 제일 잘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 네, 지산고 수학은 이제 어차피 제가 제일 잘합니다. 계속 잘할 거고 저 믿고 같이 하시면 후회 없는 결과 있으실 거니까 네, 저랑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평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